아, 이 저격러들 미쳤나 진짜. 야, 저격러 한 명 남았다. 저격러 한 명 남았어. 한 명만 더 잡으면 끝이야 저격러. 아, 끝. 아, 오케이, 저격러 끝. 아. 자, 오늘도 댓글 한번 읽어보자. Hi, why are you so bad? You cannot be me. 어허. I'm fine, thank you, and you?
재민 오빠 목덜미 핥고 싶.
왜 목덜미를 하는데? 하, 진짜. 아니 왜 목덜미를 하는데? 왜? 재민이 형, 왜 컴퓨터 앞에 물티슈가 있나요? 묻지 마라. 건강하다는 증거니까. 알겠지?
역시 똥 유튜브는 염색도 똥색으로 하는.
이거 똥색 아니야. 이거 갈색이야, 갈색. 하, 내 돌아버리겠네 진짜. 나 염색할 거야.
아이유 국민 여동생 수지 국민 첫사랑 재민TV 국민 화장실.
원래 국민이란 단어가 붙어버리면은 되게 기분 좋아야 되거든. 뭐 국민 화장실 때 돌아버리겠다 진짜.
여기가 똥바지 전문 방송국인가요?
똥바지는 좀 그렇잖아. 누가 들으면 너가 똥 눌 때 내가 두 손으로 받아주는 줄 알겠다. 형, 김종국 닮은 레아림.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스러워. 화장실 컨텐츠 한번 하시죠. 조회수 대박 나실 것 같은데.
화장실 컨텐츠가 뭔데? 뭐 화장실 변기에 앉아가지고 노트북으로 배그나 할까? 어? 괜찮은데. 임창정 닮았어요.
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
전화했으면 말을 해라, 말을. 왜 안 하는데?
좀 제발 좀 잘해보자. 현기증 난다.
나 요즘 잘하고 있는데. 요즘 피지컬 좀 올랐거든. 1층에 한 명. 바로 옆에 한 명 더. 내 바로 옆에 있다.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앉아서 움직이고 있어. 온다!
화이팅!
한 명 옥상. 한 명 내랑 같은 층. 쟤나 몰라. 뭐야? 아니 어떻게 알아? 파킬존에 아무도 안 왔어. 뭔 소리고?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누가 소리를 내었는가? 목표를 포착했다.
어? 뭐고 저거? 야, 난 실력 좀 는 것 같은데. 야, 방금 좀 잘 쐈지? 방금 좀 잘 쐈지? 방금 좀 잘 쐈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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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편집해서 올리면 북캠 갈 때마다 다 정리하고 편안하게 파밍하는 재민TV가 되겠지.
아니, 편집자는 이거를 편집을 안 해. 이거를 아예 그냥 없애버려. 이런 거를 아예 영상으로 안 보내. 내가 고수처럼 보인다, 뭐 잘하는 것처럼 보인다, 이런 것 자체를 편집자가 그냥 아예 넣지를 않아. 무조건 내 그냥 뭐 이상하게 죽고 막 이렇게 죽고 막 표정 이상한 거 이런 것만 다 넣어. 이런 것만.
저 말을 함으로써 편집에 넣겠지. 청개구리 편집자씨.
아, 진짜.
이건 못 참지. 아이씨.
와, 진짜 형 이건 좀 더러웠다. 와.
아, 오재민 병신 진짜 병신이란 말밖에 안 떠오른다 진짜.
표정 치킨씨 이만콜. 웃으면 박연이 뺏어갈 거예요.
아, 이 저격로들 미쳤나 진짜. 야, 저격로 한 명 남았다. 저격로 한 명 남았어. 한 명만 더 잡으면 끝이야 저격로. 어?
아, 끝. 아, 오케이, 저격로 끝. 아, 여기만 클리어하고 가자. 한 명 더 있네. 두 명이네. 먼저 녹이고. 하, 미치겠다. 왜 안 죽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동작 그만, 동작 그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말이 뭐야? 형 영상을 끝까지 봤다는 말 아이가? 맞나 아이가? 그러면 좀 약간 재밌었으니까 뭔가 끝까지 봤겠지? 그러면은 좀 좋아요도 좀 눌러주고 좀 구독 좀 눌러주면 얼마나 좋노? 기분이 좋노? 어? 건방님이 하늘을 찌른다. 하늘 찔러. 빨리 눌러라 임마. 아, 안 누를 것 같은데.